안녕 친구들, 하이포다요. 오늘은 엄마랑 같이 다꾸를 또 해볼 건데요. 일단 이 두 개의 스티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바로 짠, 짠. 짜잔, 이렇게 됐습니다. 왜 잘 안 보이죠? 이 스티커입니다. 짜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요. 그래서 세 개 놔둡시다. 점점점점 이게 있고요. 그리고 이게 스티커가 많이 잘랐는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 엄청 많이 남았어요. 엄청. 엄마가 많이 잘랐거든. 이렇게 많이 잘랐죠. 근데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많이 잘랐어요. 주세요, 저도. 짜잔, 얘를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뜯어졌습니다. 분리! 짠! 일단 이걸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리본도 맞지. 일단 전 이거부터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낫겠어요. 그래서 이 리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너 이렇게 했습니다. 여긴 사랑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짠! 이렇게 이 강이 별 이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주겠습니다.
이거 혹시 이렇게 봐볼까? 봐봐요. 그 강이 이거 별 안에 있는 거 어디다 붙였니? 이렇게 붙였습니다. 일단 전 이 스티커도 해보도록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예뻐요. 예쁩니다. 여기다가 여기 눈에 있는 것처럼 파티들 하는 것처럼 하나 어디 갔죠? 여기 있습니다. 일단 다 완성했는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다가 이제 글씨 다 썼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일기입니다. 오늘 엄마랑 공놀이를 일을 할 거다. 여기. 엄마랑 오늘 신나게 놀 거다. 그리고 아빠랑 같이 아빠 게임을 할 거다. 라고 썼습니다. 일단 스티커도 이렇게 다 붙였고요. 다음에 또 메이크업을 또 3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도 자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친구들, 하이푸데요. 오늘은 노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푸어 그림 테스트 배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핸드폰으로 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어라고 합니다. 부어 그림 테스트 해볼 거예요. 처음 시작된 귀요미 포켓몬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포켓몬 파이, 꼬부기, 묘츠. 이 정도 시다투 괜찮아요. 다음으로는 어떤 걸 그려볼까요? 이번엔 오케이 그려볼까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오케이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노루소나 아니 티모 그냥 힘내네요. 이번엔 동물들 그려볼 건데요. 다음은 힘내요. 시작한 거 끝까지 해봐야죠. 게요. 토끼, 고양이, 강아지, 지느님.
안 괴로워요. 깨요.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힐링 테스트 아니게 되었지만 그래도 해볼게요. 포켓몬, 바닥몬. 내 마음을 색칠해주는 건 또 같이 노래 부르면서 내 기억에 남아줘. 하지만 나도 그러고 싶지는 않아. 우리의 추억을 위해. 하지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하나도 싫어하지 않잖아.